เอาอีก เอาอีก อ่ะอ่ะอ่ะอ่ะป๊าป๊าอ่ะป๊าป๊าไงร้องยังไง เดี๋ยวเอามาไว้ก่อน
드디어 민준이가 첫걸음을 준비합니다. 첫째 서준이는 14개월 넘어서 걸음을 시작했는데 민준이는 11개월 만에 걸음을 준비하네요. 서준이보다 모든 게 빠르게 성장 중인 둘째 민준이입니다. 혼자 서는 것도 이제 요령을 터득했습니다. 이제 곧 걸어 다닐 것 같습니다. 장난꾸러기 서준이가 왔습니다. 걸어다니는 민준이가 어색한가 봅니다. 서준이 키도 한국에 있을 때보다 많이 성장했습니다. 다음 날 오후 서준이의 슈퍼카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뒤에 동생을 태우고 여유롭게 운전을 하네요. 민준이는 형이 마냥 좋은가 봅니다.
เอาอีก เอาอีก อ่ะอ่ะอ่ะอ่ะป๊าป๊าอ่ะป๊าป๊าไงร้องยังไง เดี๋ยวเอามาไว้ก่อน